예, 안녕하세요. 유튜브 학생들 DC입니다. 카페에 상세뷰 내리면 아래 그림같이 둥근 선이 생깁니다. 저거 없애는 방법 제가 저번 옛날에 한번 안 해줬던가요? 저거 말고 상세뷰 뽑는 방법은 여러분 유튜브에 있어요. 근데 뭐 저거를 구체적으로 설명 안 해줬네요. ATC급에 있을 건데 요거만 딱 뽑아서 한번 해드릴게요. 여기서 만약에 상세뷰를 뽑는단 말이죠, 여러분. 뭐 이런 식으로 뽑아가지고 여기 설정되는데 우선 뽑은 다음 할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뽑았죠, 상세뷰를. 그럼 이제 뭐 저분은 동그라미가 쳐진다 그 말인데, 여기에서 이제 이 화살표 클릭하고 선택하고요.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면 옵션이 있어요. 부드러운 절단부 상세뷰 쉐입. 이건 얘네들이 이렇게 부드러워지는 거고, 문제는 저 선이 나타나죠. 원래 안 나타나는데 저기 이제 옵션에서 전체 상세 연결하고 있죠. 이 선이거든요. 요거를 없애려면 아까도 말했지만 여기서 옵션에서 상세 검색을 끄시면 돼요. 아시겠죠? 이렇게 해서 하시면 돼요. 요 옵션은 뭐 이것뿐이 없어요, 여러분. 여기서 뭐 전체 상세 연결한 다음에 얘를 연결선을 사용하려면 얘를 무조건 켜야 돼요. 이런 식으로 연결선이 되는 거고, 연결선을 사용 안 할 거면 아까처럼 뭐 끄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. 나머지는 다 똑같죠. 뭐 나머지 뭐 있나요? 없죠? 뭐 view 편집에서 여기서 뭐 축적은 뭐 바꿀 수가 있죠. 3분의 1 이런 식으로. 이렇게 해서 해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초단에 뭐 여러분 구독 버튼이랑 홈페이지 가입해 주시고, 모르는 거는 카페 게시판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수고들 하세요.